사람이 아니고 귀신 같아. 너 진짜 귀신 같아. 자체 왕따를 자처하고 있다는 거잖아. 여러분, 다들 안 참고 사시나요? <laughs> 고민하는 이유가 뭐야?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처음이래요. 이렇게 말한 사람도 제가 처음이었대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썰을 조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신점을 봤었어요. 올해 들어와서 고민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고 해서 그래서 새로운 곳에서 점을 보고 왔습니다. 이번에 간 곳도 지난번처럼 추천을 받은 곳이에요. 복비 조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본 곳은 총운 다 봐주는데 십만 원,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봤고요. 결론을 먼저 말을 해보자면 그냥 전에 점 봤던 곳으로 갈 걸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들은 지극히 개인적으로 제가 듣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거라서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 저는 이 썰을 금방 빨리 풀어서 금방 편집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말들을 너무 많이 하셔서 이거를 막 정리하고 기억을 더듬고 하느라고 조금 늦어졌어요. 정리한 게 되게 많은데 정리한 걸 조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들어가서 앉자마자 생년월일하고 태어난 시간 물어보셨고요. 앉은 자리가 편하지가 않다. 뭔가 뚜렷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 있다고 나온다. 그리고 올해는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고 나온다. 제 이 얘기를 듣고 일월에 퇴사했는데 사회생활 해오면서 더 이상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일하고 싶지 않아져서 지금 재택근무 생각하던 중에 속기사를 알게 돼서 배워보려고 알아보고 있다. 근데 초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서 고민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계속 웃으시는 거예요. 피식피식. 이런 게 고민이야? 라는 듯한 그런 웃음이었어요. 묘하게 기분이 좀 그랬어. <laughs>
이건 고민이 아닌 것 같은데? 미안해요. 이상하게 웃음만 나오네.
이러시는 거예요. 어, 시작했는데 잘 안 되면 저는 다시 직장 생활을 해야 하니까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된다. 제가 지금 씨에스 업무를 계속 해오기도 했고 이제는 비대면으로도 더 이상 사람과 부딪히거나 감정 소비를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되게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내가 왜 웃었냐면 본인 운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데 밥 숟가락 놓으라고 했다고 그냥 놔버린 격이야.
혹시 제가 퇴사를 한 것 때문일까요?
올해까지 횡설수설해야 할 거야. 본인이 갈피를 못 잡고 있어. 그 바람에 같이 흔들리면 안 되고 바쁘게 움직이고 앞으로 치고 나가야 해. 속기사 시험 봐야죠. 시험 언제예요?
물어보길래 어, 일 년에 두 번 있고 올해는 삼월하고 구월이요.
올해 넘어가면 못 봐. 정신 바짝 차리고 준비해서 내년에는 꼭 빛이 나야 해. 그리고 사람 때문에 피곤한데 득되는 관계가 하나도 없어. 너 정신을 계속 못 차리고 있어. 생각이 많은데 생각만 많아. 이건 문제가 되게 많은 거야. 버퍼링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해야 하나?
계속 버퍼링 얘기를 하시는데 네, 저는 버퍼링이 조금 걸리긴 해요. 생각도 많고 고민도 좀 많고 이 불안감도 조금 많다 보니까 뭔가를 결정하거나 행동하는 데 있어서 버퍼링이 있기는 해요. 제가 추진력이 너무 부족한 건가 싶더라고요. 지금 기회를 못 잡으면 삼십 대는 더 없다면서 굿이랑 부적을 계속 이야기하세요.
예를 들면 비가 오는데 내가 이 비를 다 맞고 가야 하는 거야. 우산도 없고 우비도 없어. 날 도와준 사람도 없어. 목적지가 없으면 문제지만 다행히 지금 목적지는 있어. 올해 기회를 잡아서 끝내야 하는데 구월에 시험 안 되면 너 내년은 없어.
계속 내년은 없다. 너 삼십 대는 더 이상 없다. 계속 그러더라고요. 굿이나 부적을 하는 방법도 있다. 너는 해야 한다. 하면서 이제 귀신 얘기도 계속 나와요. <laughs>
너 귀신병도 잘 걸리겠네. 너 신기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모든 사람들은 신기를 다 가지고 있다고 놀라지 말아라 라고는 얘기하셨는데,
귀신들이 왕래하는 문이 너는 열려있는 애야. 너 사차원이라는 말 많이 들을걸?
제가 어렸을 때 사차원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물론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점점 안 듣기는 했지만요. 이게 신기 있을 때 증상들이 있대요.
내가 생각하는 게 잘 맞는 것도 신기야. 사람 봤을 때 어느 정도 읽어내는 거. 너 잘 맞추지.
뭔가 이 사람은 저럴 것 같다, 저 사람은 저럴 것 같다. 이거는 뭐 이미지를 보고 내 스스로 그냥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다 할 수 있는 거고, 저는 제가 생각한 것들이 다 맞아 떨어졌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연륜에서 나오는 거 말고 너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너 조상 중에 방울 든 사람이 있어. 위에 조상이 있다고 나와.
그 제가 이거 전 보고 나서 가족들한테 막 다 전화 돌려가지고 확인했었거든요. 얼마나 전전전전 아주 오래된 조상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인해본 결과 조상 중에 무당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자 직업으로 먹고 살았어야 했는데 검사, 의사, 직업군인, 경찰 이런 거 했었어야 했는데 완전 엇나갔대요.
근데 이제 와서 지금 법원에서 속기사를 해보겠다고 네가 그러는 거지.
저는 속기사를 하더라도 법원이나 국회 쪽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애기들이 좋으면 웃고 싫으면 티나고 하잖아. 너가 그래. 해맑은 것도 좋은데 너 너무 해맑아.
그래서 제가, 응? 내가 해맑다고? 완전 여기서 이해 안 됐어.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고. 내가 이런 걸 다이소의 행복이라고 하거든.
제가 해맑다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그리고 아기자기한 거 별로 그 제 방 이런 데 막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기자기한 그런 아이템들이 없어요. 그리고 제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도 이건 잘 알아요. 제가 아기자기한 거랑 완전히 거리가 멀다는 거. 제가 주변인한테 얘기를 했을 때 에? 아기자기한 거 좋아한다고요? 거리가 너무 멀지 않아요? 이런 반응이었고, 사실 이 아기자기한 게 싫다기보단 그냥 저는 선호하지 않아요.
내가 진지한 것도 좋은데 너는 중간이 없어. 활짝 하고 질러야 하는데 너는 그러지를 못해. 사주에서는 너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나와. 내 기준에서 선 넘는 거 완전히 싫어하고. 지난 이 년, 삼 년 동안 되게 시끄러웠고 머리만 아프고 입술구설 계속 생겨.
누굴 만나든 어디에서 만나든 항상 입설구설이 계속 생길 거래요.
너로 인한 말들이 많이 나올 거야. 살풀이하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 맞아. 사주가 나쁜 건 어쩔 수 없지만 발동될 때 눌러는 놔야지.
기도하고 빌어야 하는 사람이야.
이제 부적을 하라고 계속 말씀하세요.
남들처럼 삐까번쩍하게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너는 없는 것 같아. 살아갈 의지가 없는 사람 같아.
제가 이 살아갈 의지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맞아요. 저 그거 인정하거든요. 없긴 해요. 약간 그 세상살이에 대한 미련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해서 저 무기력하거나 하지 않고 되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무기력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귀신 얘기가 나오는데
사람이 아니고 귀신 같아. 너 진짜 귀신 같아.
계속 이 말을 하시거든요.
네 안에 귀신이 지금도 너무 많이 보여. 애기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텨서 여기까지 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사는 게.
이러시는 거예요. 저도 제 스스로가 뭔가 위기가 있었을 때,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을 때 스스로가 잘 버텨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너의 잘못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거든? 무당이 된 게 내 잘못이 아니든? 서른아홉에 정신병 오거나 우울증이 심하게 올 수 있어. 약을 먹어야 할 수 있어.
진짜 제가 여기에서 아, 정신병 얘기를
밖에 나가기 싫어지는지 그런 상황 올 수 있어. 그 안에는 굿이나 부적을 해야 돼. 결혼해서 누가 옆에 있어서 안정이 되고 해야 하는데 사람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거 문제가 있어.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사람이 점점 싫어졌다고, 그래서 재택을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사람과 어울려가면서 살아야 하는 거는 머리로는 잘 알겠는데 아, 사실 저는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고 만나고 막 이런 게 저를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고 굉장히 긴장감을 좀 고조시켜요. 그래도 친구들이 만나자고 하면은 그거는 정말 고마운 일이라서 그때는 무조건 만나거든요. 이것도 몇 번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너 방안 통수야. 검색해봤는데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좀 혼자만의 틀 안에 있는 걸 저는 되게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좀 스트레스 받는 요소가 있다면 다 차단해버리고 선 그어버리고, 제가 처음부터 이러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사람들한테 치이고 하면서 <laughs> 감정 소비하는 게 너무 싫어져서 선 긋는 걸 좀 확실하게 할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더니
자체 왕따를 자처하고 있다는 거잖아. 너 지금 너가 하는 소리들이 스스로 독특하다는 건 알고 있지.
이게 독특한 건가?
남들이 하지 않는 걸 편하다고 생각하고 음기가 많이 흐를 때 그럴 수 있어. 양기가 있어야 사람이고 음기가 많으면 귀신이야. 너는 음기가 너무 많아.
계속 심각하다 그러고 저 이상하다고 그러고 막 독특하다고 하고, 그래서 제가 노력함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물었더니 그랬으면 이미 달라졌대요. 이전에도 제가 힘든 시기를 좀 잘 버텨왔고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했는데
근데 이거 네 잘못은 아니야. 이런 기운들 그리고 사주팔자로 발동되는 것들은 눌러줘야 하는 게 맞거든?
이제 부족하라고 <laughs> 부-, 부적으로 이제 눌러주라는 말씀을 또 하시는 건데,
너는 지금 때려맞고 있는 상황이고 하는 일이 말 많이 하기 때문에 기가 빨리고. 근데 이것들을 휴식이 필요하다 정도로 느끼면 괜찮은데 돈 많이 벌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눈 떴으니까 그냥 출근하고 하라고 하니까 하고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고 있는데 그냥 하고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그냥 너 의미 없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거든?
저는 여기서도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이 말씀하시는 거 다 들어보면 혼자 있고 싶은 거, 그리고 사회생활하면서 사람들이랑 부딪히기 싫어서 사람이 좀 싫어지는 거, 눈 떴으니까 출근하는 거, 스트레스 받아도 그냥 하는 거, 이건 다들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제가 심각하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저는 그 말씀이 오히려 점점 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남들 의외로 네가 참 피곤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그럴 수밖에 없는데 나는 너를 이해하니까 너를 이상하게 보지 않는 거지.
뭘 이상하게 안 봐. 나보고 계속 이상하다고 귀신 씌었다는 둥 막 진짜 정확하게 워딩으로 뭐라고 했냐면 너 진짜 이상해. 내가 봐도 네가 이상하다니까? 내가 봐도 이상하다고 이러면서 저보고 계속 이상하다고 했으면서 날 이상하게 보지 않는데 뭐 앞뒤가 왜 이렇게 달라?
너 앞에서 쿨한 척 하는데 너 쿨하지 않아. 한 번씩 또라이같이 막 확 하고 해야 하는데 너 안 그래.
그러니까 남들도 다 참고 그러지 않냐고. <laughs> 그래서 남들도 다 그러지 않아요? 했더니 아니 그렇지 않아. 여러분 다들 안 참고 사시나요? <laughs> 저만 참고 살았나요? 아, 다 참고 살잖아. 사회생활 하면서 안 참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어쨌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게 뭔가 이제 발동되는 것들이라서 이걸 눌러놔야 된다. 처방을 해야 한다. 그 처방은 부적이다.
뭐 부적 백만 원? 그 정도는 투자해야 할걸? 올해 종지부 찍어야 돼. 시행착오 다 겪었으면 이제 안착해야지.
하면서
이 정도까지 일했으면 돈은 다 벌어놨을 거 아니야. 돈은 다 벌어놨을 거 아니야.
저희 경제적 상태를 물어보세요. 금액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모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정도면 돈 많은 거야. 그러니까 네가 돈 욕심이 있다고 한 거야.
제가 돈하고 명예에 대한 욕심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돈 당연히 좋은 거 아는데 욕심이 좀 없거든요. 나중엔 조금 많아지려나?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나?
굿하는데 돈 천만 원 들어가는데 너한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 비 오는 길에 우산만이라도 내가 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앞이라도 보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부족하라는 말씀 너무 잘 알겠어요. <laughs> 계속 부족하라는 얘기잖아요. 거의 전 보는데 제가 한 삼분의 일을 전부 다 부족하라는 얘기를 계속 들었거든요.
지금은 백만 원 부족도 되겠지만 너 서른아홉 되지? 백만 원 부족? 안 돼. 그땐 천만 원짜리 굿해야 돼. 너한테 맞춤형으로 들어갈 거야. 지금 운이 들어와서 공부할 때 네 멘탈이 온전치 못하더라도 그냥 스쳐가면서 지나갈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거야. 그래서 하는 소리야.
그러면서 아 계속 제가 걸렸었던 그 우울증과 정신병.
우울증에 약 먹어야 할 거야. 회복 속도 느리고 다시 바닥부터 시작해야 하고. 내 말 듣고 부적 써. 시험 준비하면서 그냥 부적을 눌러야 해.
근데 부적을 써주는 본인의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 얘기 듣고 굉장히 불신이 생기고 좀 그랬어요.
웬만해서는 젊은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 안 해. 나보다 나이가 많으면 그럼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근데 나보다 동생이면 약간 대리 만족? 내 부적으로 도움받아서 빛을 발할 수 있을 것 같아야지만 해줘.
그러니까 본인보다 무조건 한 살이라도 어려야지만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보다 나이가 적던 많던 그게 무슨 상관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나이로 기준을 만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 너무 이상했어요.
너 정신병 와서 버퍼링 오면 그 사이사이에 렉도 엄청 걸릴 거야. 제 이막을 시작하고 싶으면 부적해서 들고 다니라고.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
아이, 안 하는 것보다 당연히 낫겠죠. 좋으라고 돈 주고 하는 건데.
아무한테나 써주는 거 아니야. 백만 원 받아서 남는 게 없어. 인건비도 안 나와.
그러니까 이 인건비 얘기도 중간에 진짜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몰라요. 계속 인건비, 인건비.
너한테 맞는 걸 써야 되는데 기도 드려야지, 경비 들지. 근데 내가 살려보자라는 기준은 나보다 어려야 되지. 내가 써주면 꽃이 되겠구나 하는 게 보여야지만 가능하지.
그래서 제가 그 부적 신청하고 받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여쭤봤거든요. 근데 사람에 따라 다르고 최소 일주일 또는 두 달 동안 기도를 드려도 부적이 안 나오기도 한대요. 제가 갑자기 이제 배우자운이 있는지 조금 궁금해서 그 사주에 배우자운이 혹시 있냐고 여쭤봤는데 있대요. 설마 자식운도 있어요? 물어봤는데 근데 자식은 선택사항이래. 갑자기? 배우자는 내 선택사항이 아니야? 자식은 선택사항인 거고? 아, 이것도 이상해. <laughs> 이해가 안 돼. 아무튼 부적으로 도움받아야 좋은 운으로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부적 안 쓰면 그럼 뭐 그때 오는 배우자는 안 좋은 사람인 건가? 그러려나? 음, 뭔가 다 부적을 하게끔 하려는 빌드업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계속 받았거든요. 아, 근데 갑자기 이분 하시는 말씀에 제가 눈물 버튼이 조금 눌려가지고 막
대체 왜 애를 이렇게 했지? 밖에서 잘하고 밝게 잘 지낼 수 있는데 주위에서 조금만 이렇게 해줘도 밝고 나무랄 데 없고 생활력도 있고 그런 앤데 왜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놨지? 부모님 자리도 형제도 도움이 하나도 안 돼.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약간 감정이 조금 북받쳐서 거기서 울어버렸어. 울었으면 안 됐는데. 그래서 본인이 그게 너무 신경이 쓰인다고. 근데 어쨌거나 자꾸 부적 얘기를 꺼내시니까 저런 말들이 약간 빌드업을 하고 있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도움 된다면 하면 좋겠지만 한 시간 사십 분 말씀 듣는 동안 사십 분 정도로 저렇게 부적 얘기만 하면 제가 그게 되겠냐고요. 게다가 내가 궁금했었던 거 제가 이거 속기사를 하려고 하는데 했을 때 저한테 좀 잘 맞을까요? 이걸 했을 때 저 내년에 좀 괜찮을까요? 이거 세 번이나 물어봤는데 다 얘기 안 해줬어. 그냥 부-, 그냥 계속 부적하라고만 하셨어요. 근데 이 부적 얘기에 제가 묵묵부답이니까
고민하는 이유가 뭐야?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이걸 해서 될까 싶은 생각이 든다고 했더니
신령이 입장에선 너 도와줄 의무가 없어. 근데 굳이 내가 너 도와달라고 대신 기도하는 거야. 얘 좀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그래서 무당이 있는 거야. 마침 들어오는 운 봤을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또 저는 생각이 들었죠. 아니 그럼 나이 많은 사람은 해줄 수 있는 상황에도 안 해준다는 거야? 왜 본인보다 나이가 한 살이라도 많으면 살려달라고 기도 안 해주지? 부적을 간직하고 나면 금방 효과가 나오냐고 여쭤보니까 어떤 사람은 삼 일, 그리고 일주일, 십오 일, 어떤 사람은 한 달까지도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처럼 부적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나 효력을 나타내는 시기 물어보는 사람이 제가 처음이래요. 이걸 듣고 이게 대체 왜 처음일까? 이게 안 궁금한가요? 저만 궁금해요? 궁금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걸 물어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이게 뭐 남들과 다르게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지 않나? 아, 그리고 효력이 나지도 않았는데 부적을 다른 사람들한테 막 자랑하고 다니면 부적 효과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토요일에 점을 봤어요. 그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해서 월요일까지 연락을 드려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원래는 무조건 당일에 결정해야 하는 건데 네가 월요일을 언급했으니까 월요일까지 기다려주겠다. 근데 또 이걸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제가 처음이었대요. 이 정도면 무당한 지 얼마 안 되신 거 아닐까요? 이게 왜 다 처음이야? 아, 궁금할 수 있잖아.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처음이라는 것도 저는 <laughs> 이것도 이해가 안 돼. 저는 이거 제가 독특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전혀. 무튼 제가 단번에 결정을 못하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나왔는데 신발 신고 나오는 데까지도 계속 부적 얘기, 인건비 얘기 계속 하셨어요. 사실 그 말씀 들으면서 부적을 고민을 안 한 건 아니에요. 그 정신병이라는 말 때문에. 제가 이미 이전에도 좀 멘탈 회복하는데 일 년 이상 걸렸었고 물론 일상생활하고 회사 열심히 다니면서 그렇게 회복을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진 않았어요. 이것도 이겨냈는데 내가 이제 멘탈은 잘 잡을 수 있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정신병, 막 우울증 얘기를 자꾸 하시니까 거기에서 불안감이 느껴져서 좀 혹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정신병 얘기가 아니었으면 별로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얘기 들으면서 납득이 되지 않는 것들도 있었고 몸에 귀신 있다, 부적서라, 사람 싫어하는 거 심각하다, 혼자 있는 게 편한 것도 이상하다, 참고 있는 것도 이상하다, 뭐가 다 그렇게 이상하다는 거냐고. 아, 계속 이런 얘기를 듣고 와가지고 내 십만 원 <laughs> 총운 봐준다며 총운을 봐준다고 했는데 이게 총운이 맞냐고요. 사람이 싫어도 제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연락하고 만나요. 되게 잘 챙기고. 무튼 그래서 복비 십만 원으로 본 신점은 딱히 저에게 도움될 만한 이야기는 없었다.
하, 진짜 원래 봤던 곳으로 갈걸. 진짜. 정신병 단어만 없었어도. 그 정신병 우울증 이거 아직도 사실 걸리기는 해요. 그치만 또 그런 말씀을 하셔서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에 더 최선을 다하고 집중해야겠다. 그리고 스트레스 잘 털고 건강 잘 챙겨야겠다. 라고 한 번 더, 아니 진짜 요즘 매일매일 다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막 저한테 막 정신 못 차린다고 하는 게 제가 생각만 하고 추진력이 좀 부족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건가 싶어서 게을러지지 말아야지. 그런 것들도 되게 다짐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저는 신점을 그렇게 봤는데 네, 뭔가 도움될 만한, <laughs> 도움될 만한 이야기를 별로 못 들어서 그거 진짜 너무 아, 너무 아쉬워요. 아무튼 아쉬운 그런 신점이었지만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혹시 신점으로 안 좋은 이야기 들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걱정하거나 절망하거나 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예전에 신점 봤을 때도 그분이 얘기해 주셨지만 이거는 네가 바꿀 수 있다. 맞아. 저는 그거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조심해야 될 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니까. 저도 막 이렇게 맹신을 하진 않아요. 그냥 조심할 거 조심하자 정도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신점 봤던 썰을 한번 들려드렸고요. 나중에 또 들려드리고 싶은 썰이 있으면 풀어볼게요. 카메라가 꺼졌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